어, 어린아이들, 초등학생, 또 중학생 어떻게 수학을 공부하는 게 좋을 것이냐. 이제 아이들이 어, 수학에 대한 태도, 그것 중에 하나는 대부분 이제 수학이 지겹다, 어렵다 이런 거거든요. 혼자 못한다. 근데 어, 수학 공부할래요. 그래서 이제 학원 가겠어요. 이런 얘기는 수학 공부할래요? 곧 학원 가겠어요. 이거는 벌써 이제 문제가 큰 거예요. 왜냐하면 아, 수학 공부는 수학이든 뭐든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남의 도움을, 학원 가면 이제 남의 도움을 받으면 잘할 수 있다 생각하죠. 근데 결코 그럴 수가 없거든요. 예, 일시적으로는 예, 있을 수 있으나 궁극적으로는 좀 장기적으로는 어, 자기 스스로 자기 생각으로 어, 문제를 풀 수 있어야 되는 거죠. 그 훈련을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는데 이제 의존성을 자꾸 갖게 해주는 그런 교육을 어, 장기적으로 그런 교육에 노출되어 있으면 어, 바람직하지 않죠. 결국에는 스스로 할 수가 없을 테니까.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러면 어떻게 수학 공부를 하느냐? 사실은 이제 지금 시중에 나와 있는 초등 수학 문제집도 보면 다 선행을 요하고 있는 것들이에요. 개념이 선행, 실제로 뭐 중학교에서 배우는 개념들을 엮어놨다거나 아니면 어, 삼 학년 교재인데 사, 오 학년 때 쓰는 약간 그런 개념들을 어, 갖다 놨다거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고 심한 문제는 더하죠. 그렇다 보니까 아이 스스로 할 수 없는 이제 지경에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어, 좋은 거는 교과서를 한 반복해서 볼 수 있으면 좋아요. 어, 수학뿐만 아니고 과학이든 사회든 뭐든지 간에 교과서를 꾸준히 읽을 수 있으면 어, 뭐 학교 수업이 굉장히 수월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이거든요. 근데 이제 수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만으로 부족하고 어, 그 외에 이제 문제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는데 일단은 교과서 자체를 읽는 애들이 거의 없어요. 제가 만나본 아이들 중에서도 교과서, 교과서를 스스로 읽는 애는 한 명도 본 적이 없어요. 그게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올라가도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이죠. 근데 공부를 잘하려면 사실 교과서 위주로 많이 봐야 되거든요. 예. 수학책도, 과학책도, 사회, 사회책도. 그래서 뭐 아이들에게 물어보면 학교에서 보는 것도 지겨워 죽겠는데 집에까지 와가지고 그 교과서를 봐야 되느냐. 근데 뭐 그런 논리면은 집에 와서 지, 지겹게 문제집을 풀 이유는 없잖아요. 어쨌건 근데 교과서가 약간 이제 불친절해서 어, 이해를 좀 하기 어렵다 이런 의견도 있긴 한데 초등 저학년 때 저학년 교재는 좀 그렇습니다. 지금 글을 배워야 될 시기에 어마어마, 어마하게 많은 이제 스토리텔링 수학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현재 어쨌건 교과서를 보든지 어, 문제집을 선별하든지, 원칙은 무엇이냐면 책을 선별했으면 어, 세 번은 봐야 돼요. 학습과 관련돼 가지고서는 빨리 끝내고 또 다른 책을 보고 또 다른 책을 보고 또 다른 책을 보고 그렇게 그냥 어, 막 그 가는 게 아니고 같은 책을 어, 세 번 정도는 볼 수 있게 반복해서 보는 거죠. 이게 이제 중고등학교, 고등학교 올라가면 어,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, 뭐 저희 때는 이제 정석 같은 경우에 정석 한 번 보고 다 끝낼 수 있나요? 예, 그럴 수가 없죠. 한 번 보는 순간에 다 이해하고 또 이해하고 또 이해하고 이러, 이렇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한 번 쭉 더 보고 그래도 이해도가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니까 또 한 번 보고 그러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이러면서 이제 어, 완벽에 가까워지는 것이죠. 그래서 문제집을 선택했다 하면 어, 한 세 번 정도 보는데, 근데 이걸 다 풀어놓으면 세 번 보기가 굉장히 싫죠. 예, 그래서 요령은 개념 설명이 나와 있죠. 개념 설명을 읽고 그와 관련된 문제 딱 한 문제만 푸는 거예요. 딱 한 문제만. 예, 딱 한 문제만. 여기서 뭐 좀 네 문제가 나와 있지만 그 중에서 한 문제, 원하는 거를 자기가 선택해서 한 문제 풀게 해주는 거죠. 어떤 문제집이든 마찬가지예요. 예를 들면 이게 이제 중학교 문제집인데 문제집의 구성은 다 비슷합니다. 이게 보면은 개념 설명이 있어요. 그렇죠? 이걸 잘 읽어보고 그 다음에 관련된 문제를 한 문제 자기가 선별해서 풀 수 있는 거죠. 한 문제만 딱. 한 페이지 한 문제만. 예? 개념 설명을 읽어보고 한 페이지 한 문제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이제 개념 설명들이 쭉 있잖아요. 그 다음에 보면은 약간 심화적인 문제들이 개념 설명, 개념 설명과 연결된 어떤 페이지에 있는 게 아니고 별도로 이렇게 모아져 있죠. 이런 거를 처음 볼 때는 풀 필요가 없어요. 예, 처음 볼 때는. 왜냐면 한 문제집을 세 번 본다고 생각했을 때는 처음에는 부담감 없이 어, 빠른 속도로 이해할 만한 것들을 쭉 가져가 주면 되고, 설령 이해 못하더라도 한번 읽어보는 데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. 음. 그리고 중간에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는, 그게 가장 안 좋은 거예요. 스스로 할 수 없다 생각하게 하는. 그러니까 예전 경험으로 보면은 정석을 어, 풀 때 집합 대충 이해했어요. 근데 심화 문제 풀려고 보니까 못해. 연습 문제 뒷부분에. 그럼 거기서 딱 멈춰버리는 아이들 있죠. 그게 아니고 그건 제껴두고 나, 나중에 풀면 되니까 그 다음 단원으로 넘어가면 돼요. 정수론을, 정수에 대한 뭐 식의 정리를. 어, 그리고 기초적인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됐죠. 그렇게 해서 넘어가가지고 한 권을 일단 다 봐야죠. 어. 그리고 나서 두 번째 볼 때는 개념 보고 또 기초 설명, 기초적인 문제, 개념과 관련된 문제를 몇 개 풀어보고, 그 다음에 심화 문제를 풀만하면, 도전해보고 풀만하면 어, 풀고, 아, 그것도 지금도 어렵다. 그러면 어떤 거냐면 기초적인 개념에 대한 이해가 불충분한 거예요, 사실은.
예. 그러면 다시 기초문, 그거는 어, 그걸 못 풀었기 때문에 아, 이제 여기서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그 페이지 딱 멈추는 게 아니고 무시하고 그냥 또 다음 개념들로 이렇게 어, 자기가 이해할 만한 수준 있는 것들로, 이해할 만한 수준의 어떤 개념들로 문제, 문제를 선별해서 스스로 풀면 돼요. 그렇게 세 번 보다 보면 예전에는 못 풀었던 문제들이 보여요. 음, 어떻게 푸는구나. 그렇죠. 이 문제집을 이 문제집을 한 번에 풀 때 모든, 거의 모든 부모님들이 다 그런데 여기 있는 문제를 다 풀게 해요. 한 번에 풀 때. 그럼 이제 지겨움을 주죠, 일단은. 그럼 한 번, 한 번에 풀 때 다 풀게 해서 완벽에 기하면 이걸 다 풀고 나서 이제 다음 문제집 풀었을 때 제가 뭐 일 개월 뒤에 이걸 다시 보면 까먹어 있어요. 어, 기억 안 난다고 하거든요. 그런 현상들은 굉장히 많아요. 한 학기 지나고 나면 어떻게 했는지, 특히 분수 같은 경우에 초등학교 아이들의 뭐 대분수, 가분수, 더, 더하기, 빼기, 곱하기, 나누기를 할 때 보면 완전히 그냥 혼재되어 있어요. 이전엔 잘 풀었죠. 한 학기 지났어요. 다시 물어보면 어, 전혀 다시 봐서 다시 봐서 이제 아, 알겠어요. 근데 덧셈이 아니고 이제 곱셈이에요. 그러면 둘 사이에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헷갈려 하는 거죠. 그럴, 그렇게 하지 말고, 예, 같은 책을 어, 세 번 볼 수 있도록 부담을 줄여주고. 그래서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거를 한 번 볼 때는 적어도 이제 하루에 십 분 이상 보지 않게 많아도, 그러니까 수학책, 수학 문제를 풀 때는 그냥 집중해가지고 짧은 시간 동안 어, 풀 수 있도록 지겨움을 주지 않는 게 일단은 좋은 거죠. 물론 이제 수학 굉장히 좋아하고 잘하는 애들한테는 이런 게 필요 없어요. 수학이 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 그런 아이들을, 부담스러워하는 아이들에게는 부담을 주지 말고 한 십 분 정도만 수학 문제를 풀고 이십 분 쉬게 하는 거죠. 대신에 또 한, 한 페이지 한 문제 풀게 하는 거예요. 그렇죠? 한 페이지 한 문제만. 많은 문제를 다 풀게 할 필요 없이. 그리고 세 번 보게. 그러면 스피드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문제 푸는 이 책 한 권을 띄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요. 두 번째 볼 때는 첫 번째 볼 때보다 더 빨라요. 세 번째 볼 때는 첫 번째 볼 때보다 무려 두 배, 세 배 빠르거든요. 아주 그러니까 즐거움을 훨씬 더 주는 것이죠. 그러니까 안 풀었던 문제를 첫 번째에서 한 문제 풀고, 두 번째에서 또 돌아와가지고 풀 때는 이제 안 풀었던 문제 다른 문제 풀고, 세 번째에서 이제 다른 문제 풀고, 더 풀고 싶으면 아이가 더 풀 수 있지만 이제 그거는 부모가 권할 사항은 아니다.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이제 성취감을 굉장히 줘요. 어, 그리고 이런 중학교 문제도 스스로 푸는 거하고 누구 설명 듣는 거하고 굉장히 달라요. 그리고 또 하나의 요령은 문제를 풀었어요. 그렇죠? 근데 틀렸어요. 답을, 답도 부모님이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이렇게 해답지를 보고 스스로 해답지를 보고 어, 스스로 깨닫게 해주는 거예요. 틀린 부분이 어디가 틀렸는지를 어, 자기 스스로 확인하고 자기 스스로 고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거죠. 근데